형님, 아니 최민재 씨, 제가 최민재 씨한테 돈 드렸죠. 그 돈으로 이 가게도 차리고 딸 병원비도 내고 하신 거죠? 맞죠? 제가 최민재 씨한테 드린 그 돈이요, 마음 흔들릴 때 마음 잡으라고 드린 돈이고, 옛정 생각날 때 현실 생각하라고 드린 돈이고, 혹시라도 입이 근질근질할 때 조용히 입 닥치라고 드린 돈들이에요. 그 돈들이. 받을 거 다 받으셨으면 조용히 입 닥치고 사시라고. 아시겠어요? 하... 잠깐 외국 좀 나갔다 옵시다. 서정인이 얼씬도 못하게. 아셨어요? <laughs> 아이, 아유, 대답을 하네요. 알아들으셨냐고! 뭐? <laughs> 알았어요. 전 그럼 뭐 내가 빌려드릴게요. 나중에 갚는 걸로 합시다. 응?